23년 10월 27일 crypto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링크 클릭 후 내가 체크 못하는 세부 정보들 공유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브리핑해드릴 주요 내용은 첫 번째, 11월 9일 리플이 내야 할 벌금은 7억 7천만 달러? 두 번째, XRP 기관 판매 어디까지가 진실인가? 세 번째, 홍콩 CBDC 파일럿 테스트 시작. 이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먼저 XRP가 내야 할 벌금에 대한 얘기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서 SEC는 크리스 라센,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소송을 취하하면서 11월 9일까지 리플의 증권법 위반 사항에 대한 구제책을 함께 논의하고 싶으니 법원에 일정을 잡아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었죠. 이건 다시 말해서 초기 기관들을 대상으로 판매된 XRP는 법원도 증권으로 판단을 했고, 이에 따라서 이 부분은 증권법 5조를 위반한 것인 만큼 이에 대한 구제책을 논의해보자. 즉 SEC가 리플에 대한 벌금 합의 시도를 해석할 수가 있어서 SEC가 사실상 처음으로 합의와 관련한 의사를 내비친 것으로 해석이 됐었습니다. 이러한 SEC 요청에 따라 소송 담당 판사인 아날리사 토레스는 SEC와 리플은 11월 9일까지 브리핑 가능 일정을 제출하라며 만약 피고와 원고가 일정을 합의하지 못하면 담당 판사가 일정을 결정할 것이다 이렇게 명령을 내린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 11월 9일 전후로 양측이 벌금 합의와 관련한 논의를 진행하기 위해서 미팅 일정을 잡거나 법원이 날짜를 골라서 명령하거나 둘 중에 하나는 이제 벌어지게 된 상황이다 보니 SEC와 법원의 모션을 보았을 때 합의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11월 9일 날짜와 관련해서 친리플 변호사 제임스 필란은 11월 9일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리플과 SEC는 해당 날짜에 만나 계류 중인 사안에 대한 잠재적 브리핑 일정을 협의해야 하는데, 특히 리플의 기관 대상 암호화폐 판매와 관련된 증권법 5조 위반 혐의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구제책이 적합한지에 초점을 맞출 것으로 보이며 SEC는 7억 7천만 달러 이상의 벌금을 요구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과한 벌금은 소송 방어를 위해 이미 2억 달러를 지출한 리플에게 상당한 부담이 될 전망으로 보이는데, 벌금 부과 단계에 가까워짐에 따라 많은 사람들은 암호화폐 스타트업인 리플이 지불해야 하는 벌금 액수를 놓고 양측이 격렬한 다툼을 벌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합니다. 폭스비즈니스의 저널리스트 엘리너 테렛은 리플이 벌금을 낮추기 위해 협상에 나설 것이며 SEC는 이를 압박하기 위해 막대한 액수를 주장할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죠. 이러한 벌금과 관련되어 또 다른 리플 진영 변호사 빌 모건 또한 조심스러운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선 정리를 해드리면 빌 모건은 합의 도출을 하기 위해서 이루어져야 하는 게 있는데 과연 기관 대상 XRP 판매 물량 범위를 어떻게 볼 것인가, 이에 대해서 리플 측이 반대 주장을 제시할 수 있다라는 게 주요 내용입니다. 빌 모건은 리플 사건의 구제와 관련된 단계가 본격화된다면 리플은 기관 판매라고 주장한 모든 판매가 실제로 기관 판매가 아니었다는 점을 주장할 것인데, 다시 말해 SEC가 기관 판매 거래에 대한 관할권을 가지고 있는지를 따져봐야 된다는 것이죠. 7억 달러 규모의 XRP 판매에서 기관 판매 물량은 당연히 있겠지만 대부분 해외 결제를 위한 ODL 고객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어디까지가 기관 판매한 것이고 어디까지가 ODL 고객에게 판매를 한 것이냐는 겁니다. 이 말은 즉 ODL 고객이 XRP에 투자하지 않고 투자 수익을 기대하지 않았기 때문에 투자 계약이 아닌 것으로 볼 수 있다는 것이죠. 빌 모건은 이러한 ODL 거래가 몇 초밖에 걸리지 않는다라는 점에서 명백한 사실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기관 판매 XRP 물량과 관련해서 실제 투자 목적의 XRP와 ODL 이용 목적의 XRP를 구분해서 구제책을 내야 한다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빌 모건의 이러한 언급 내용을 보았을 때 리플 입장에선 정확히 나누는 게 맞다고 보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SEC가 벌금 합의를 하자는 부분은 법원에서 인정한 7억 달러 규모의 XRP이기 때문에 SEC가 이 부분은 알겠어, ODL은 기관 판매에서 빼줄게 하고 그냥 넘어가 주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SEC 입장에선 어떻게든 벌금을 늘려서 리플에게 압박을 줘야 하기 때문에 과연 11월 9일에 어떤 일이 터져 나올지 끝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말고 봐야겠습니다. 다음은 리플과 깊은 관계를 가지고 있는 홍콩 CBDC 호재 소식입니다. 홍콩 현지 미디어 이코노믹 저널에 따르면 홍콩 푸본은행이 리플과 함께 디지털 홍콩 달러 파일럿 테스트를 시작했습니다. 해당 테스트 결과는 오는 30일부터 내달 5일까지 일주일간 개최되는 홍콩 핀테크 위크 행사에서 발표될 예정인데, 이번에 CBDC 사업을 진행하는 푸본그룹은 대만 금융의 핵심 기업으로 통신 미디어와 호텔까지 10개 이상의 계열사를 가지고 있는 금융그룹입니다. 에미 요사카 리플 부사장은 이전 인터뷰에서 홍콩 시장에 대해 전 금융의 아시아 허브 중 한 곳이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싱가포르보다 약해진 것은 사실이지만 이 위기를 웹3로 넘겨보려는 의지도 그만큼 강하다라며 잠재력을 높게 평가한 바 있습니다. CBDC에 대해서는 보다 빠르고 편리하게 국제송금이 가능하다는 점이라며 추후 국가불문 외국인 노동자들의 삶에 기여할 수 있다는 답을 내놨었죠. 이렇듯 홍콩 시장에 뿌리를 두고 아시아 시장 전체에 XRP라는 열매를 맺을 각오를 하고 홍콩 시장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이번 CBDC 테스트는 꽤나 의미가 깊은 호재 소식입니다. 사실 이미 다른 나라를 통해 파일럿 테스트를 진행해 왔을 때 큰 이상 없이 긍정적으로 기술력을 받아들였기에 이번 홍콩에서의 파일럿 테스트도 매우 기분 좋은 호재로 돌아오지 않을까 싶네요.
이상 오늘 브리핑해드린 내용을 간단히 한 줄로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SEC가 부과할 7억 7천만 달러 벌금, 이대로 맞는다면 리플에겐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 두 번째, 기관에게 판매한 7억 달러 규모의 XRP, 어디까지가 기관이고 어디까지가 ODL 판매인지 나눠야 한다. 세 번째, 아시아에 강한 뿌리기 내리기 위한 홍콩 CBDC, 이번 파일럿 테스트도 긍정적으로 끝나 호재가 될 가능성 높다. 이 정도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상 금일 리플 XRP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금일 브리핑해드린 정보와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문의하시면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및 텔레그램방 안내를 도와드려 실시간으로 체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